오늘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감추지 않으시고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주신 이성과 양심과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있는 창조하신 만물들을 통해서 그의 능력과 신성을 드러내십니다. 이것을 자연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 세계는 그 안에 계시된 하나님을 알고 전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로 인하여 전 인격과 영혼까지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지성적으로는 허망하고 정서적으로는 어두우며 의지적으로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 피조물을 창조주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내신 특별 계시로 인하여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과 사랑을 찬송하며 살게 되어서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